여기 타나베 루이라는 성우가 있습니다. 변마사 세실의 세실, 류가조 나나나의 매장금의 류가조 나나나, 하이스쿨 플리트의 히메지 카요코 등등 여러 배역을 맡은 성우인데요. 그런 타나베 루이가 트위터에 갑자기 여자친구한테 라인 왔다 라고 올렸던 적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문장에 저도 꽤 놀랐습니다. 그런데 잘 보면 마지막에 사과 에모지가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과는 일본어로 링고인데 타나베 루이와 굉장히 친한 성우 중에 사과와 관련된 별명을 가진 성우가 있습니다. 바로 스즈키 미노리, 별명 미노링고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타나베 루이의 여자친구는 스즈키 미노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트위터를 찾아보면 예전에 스즈키 미노리가 타나베 루이를 가리키며 남친인가? 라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즈키 미노리의 남자친구는 타나베 루이라는 서로를 내 여친이야 내 남친이야 라고 부를 정도로 친한 친구라는 거겠죠. 그런 두 사람은 함께 출연한 작품도 있습니다. 아이돌마스터 신데렐라 걸즈에서 타나베 루이는 아라키 히나를 맡았고 스즈키 미노리는 후지와라 하지메를 맡았습니다. 프로젝트 세카이에서 타나베 루이는 아사히나 마후유를, 스즈키 미노리는 시노노메 에나를 맡았습니다. 에나마후. 이건 여담입니다만 두 분 다 노래를 엄청 잘해요.